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삼성전자에 노조가 생긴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재용 부회장이 언론에 나와서 사과 성명을 발표하면서 삼성의 노조를 허용하겠다, 그리고 경영권 승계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간 것 때문에 또 이슈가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에 노조가 생기면 삼성은 앞으로 좀 어려워진다, 노조가 회사를 말아먹는다, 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뭐 단기적으로 그럴 수 있다고 보여지지만 어, 장기적으로는 사실 오히려 더 큰 호재일 수도 있는 거고요. 노조가 생기는 것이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조가 없는 회사도 있고 노조가 있는 회사도 있습니다. 노조가 있다고 회사가 어려워지고 노조가 없다고 회사가 잘 되고 이러지 않습니다. 노조가 있고 없고는 사실상 그 회사의 그냥 특징일 뿐인 거고요. 예, 뭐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들이 노조가 없다고 해서 삼성도 꼭 노조가 없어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와 우리나라, 또 그 회사와 삼성전자 다 상황은 다른 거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문제의 본질은 노조가 있냐가 없냐가 아니라 노조와 회사가 얼마나 상생하는가입니다. 지금까지 삼성이 잘 해온 이유는 직원들과 회사가 상생해 왔기 때문이고요. 또 앞으로도 그렇게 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사실 뭐 노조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없으면 모든 게 좋습니다. 회사가 잘 나가고 성장하면 다 좋은 거죠. 조금 불만이 있어도 그냥 묻힙니다. 하지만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요, 모든 게 문제가 됩니다. 그때는 뭐 노조가 있냐 없냐가 관계없이, 아, 나 힘들어 죽겠는데 회사도 마음에 안 들고 우리 사장은 왜 저래, 이렇게 하면서 서로 욕하면서 점점 회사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제가 요즘에 대통령들을 보고 있으면 좀, 음, 정말 안타까운, 안쓰러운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저 대통령 저렇게 하고 싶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대통령들은 우리나라 성장기에는요, 대통령 하기 참 쉬웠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살림살이 나아지고 경제가 좋아지고 그리고 불만이 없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이 그냥 뭐라고 해도 다 그냥 알아듣고 가는 겁니다. 조금 불만이 있어도 그냥 묵살하면 돼요. 그럼 또 다시 조용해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사회가 점점 성장, 성숙했고 조금씩 어려워지니까 조금씩 불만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대통령들은 또 그런 걸 일일이 다 또 무시할 수 없잖아요, 이젠. 그러니까 그걸 일일이 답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국민청원 게시판도 필요한 거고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은 대통령뿐만 아니라 회사 사장님도 그렇고요. 조직장도 그렇고요. 집, 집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상사, 부모, 뭐 사장, 대통령 다 하기 힘들어진 시대예요. 아유, 예전에가 편했지. 지금 뭐 좀 하려고 하니까 직원들이, 가족들이, 뭐 국민들이 이래라 저래라 말이 많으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결국은 결론은 뭐냐면 노조가 있냐 없냐 문제가 아니라 이재용 부회장의 리더십이 중요한 거죠. 그 리더십을 얼마나 잘 발휘하고 그 조직에 맞게 해주느냐, 그것이 앞으로 삼성전자의 발전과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자, 그런데 리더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과거에 이건희 회장 시대의 리더십이 좋다, 근데 이재용이 그걸 따라가지 못한다, 이런 것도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요, 음, 이건희 회장 시대의 리더십과 지금 시대의 리더십은 또 다른 거거든요. 리더십이란 게 크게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돌격 앞으로형, 앞에서 끌고 가는 일방적인 리더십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트너형 리더십, 동등한 입장에서 종업원들과 함께 가는 리더십, servant 리더십이라 그래서 봉사하는 입장에서 내가 밀어주고 도와주는 이런 리더십, 이 세 가지 유형이 있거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어떤 리더십이 좋다라고 딱히 얘기할 수 없는 거죠. 다만 현재 상황에서 이 시점에서 우리 회사에 필요한 리더십이 무엇이고 그 리더십에 맞는 리더가 앉아 있을 때 회사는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삼성전자의 지금 상황에서 이재용 부회장의 리더십이 과연 이건희 리더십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삼성을 성공시킬 것이냐? 저는 꼭 다 그렇게 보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이건희 시대에는요, 돌격 앞으로식, 안 되면 자르고 되면 되는 놈만 끌고 가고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 더 성공적인 리더십이었다면 지금의 리더십은 오히려 그거보다는 조금 더 다른 차원의 리더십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재용 부회장이 그런 리더십을 갖고 있지 않다고 볼 수도 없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그 리더십에 문제가 있는 것이지 노조가 있고 없고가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다. 자녀의 경영권 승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영권을 승계하는 것이 우리나라는 굉장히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회에서 거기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이 많죠. 근데 중요한 건 자녀가 경영권을 승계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능력 없는 자녀가 승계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녀가 부모로부터 제대로 교육을 받아서 진짜 경영교육을 받고 그걸 통해서 조직에 있는 그 누구보다도 회사를 잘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자녀가 승계하는 게 맞죠. 그게 자녀로서가 아니라 능력 있는 리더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꼭 자녀가 승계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정말 회사를 성장시킬 수 있는 리더들이 나오느냐가 문제이겠죠. 자, 삼성전자 앞으로 어떻게 더 좋아질지 더 안 좋아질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리더가 누구든 삼성전자가 기술력으로 더 뛰어나든 아니면 그냥 평범하든 관계없이 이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 자본주의는 부익부 빈익빈, 결과적으로 이 사회의 대부분의 벌어지는 일들은 돈, 돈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특별히 삼성 내에서 문제가 없는 이상 삼성은 꾸준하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런 차원에서 삼성전자를 바라보시고 이번 사건을 좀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별건 아니지만 삼성전자 노조에 대한 어, 제 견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